오늘 루다 포카 양도하겠습니다. 제가 포카가 은근 좀 많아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개가 있어요. 이게 제가 최근에 그린 루다 포카거든요. 진짜 개 최근에 그렸어요. 언제 그렸냐면 2022년 나 몇천 년도에 올렸더라? 2022년 11월 2022년 10 아니 2022년 11월 10일 목요일 5시 16분에서 15분 정각 25초입니다. 제가 라티아오 먹방 올렸는데 진짜 매운 거 있죠. 와, 근데 맵찔이들도 먹을 수 있어요. 이거 양도할 거예요. 그 구매자분이 진짜 대따 착하셔서 하자 안 나게 이쁜 슬리브도 뽑아주겠습니다. 아니 근데 어쩌다 보니 그게 제가 아는 이루다라는 진짜 친구더군요. 아니 진짜 제 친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친근하게 이거 양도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자 하나 없는 요 슬리브 같은 것, 아 슬리브가 아니네 이거. 이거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조심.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 포장지도 넣어주도록 할게요. 나 이거 쿠쿠리링 구독해줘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친구한테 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.